중국 중앙은행이 디지털 위안화를 현재 테스트 중인데요. 중국인 십만 명 이상에게 모바일 앱을 통해 디지털 위안화를 나눠주고 상점에서 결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과 한국 등 각국 중앙은행들은 디지털 화폐, 즉 CBDC 연구와 시범 운영을 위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이 듭니다. 만일 중앙은행이 CBDC 발행을 늘린다면 같은 디지털 화폐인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과 씨비디씨는 공존을 하게 될까요? 아니면 씨비디씨로 인해 비트코인은 위축이 될까요? 이번 영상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씨비디씨가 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씨비디씨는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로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이 디지털 화폐는 현금과 같은 법정 화폐와 동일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물건을 살 때 현금을 주고받듯이 씨비디씨로도 결제를 하고 송금도 하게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우리가 쓰는 법정 화폐를 디지털화한 것으로 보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재 사용 중인 현금이 모두 사라지고 디지털 화폐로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각국의 중앙은행이 디지털 화폐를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서 현금과 디지털 화폐의 가치 비율이나 사용처, 교환 방법 등이 결정이 될 것입니다. 먼저 비트코인과 씨비디씨의 핵심적인 차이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발행 주체와 발행량에서 가장 큰 차이점을 보이는데요. 비트코인은 누구든 채굴이라 불리는 블록체인 거래 검증에 참여하면 비트코인으로 보상을 받습니다. 이 과정이 비트코인 발행입니다. 그리고 발행량이 고정되어 있죠. 반면 씨비디씨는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법정 통화로 현금처럼 소비자 수요에 맞춰서 지속적인 발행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씨비디씨가 보급이 되면 결국 비트코인과 경쟁 관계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견해가 많습니다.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씨비디씨와 비트코인은 결제를 위해 돈을 주고받고 가치를 저장하고 어떤 상품이나 자산의 가치를 가늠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화폐의 기능이라고 합니다. 물론 아직 비트코인의 가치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결제 기능을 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지만 가치가 일정 수준으로 유지가 된다면 결제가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씨비디씨와 비트코인이 같이 언급되는 이유는 바로 화폐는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법정 화폐인 돈은 경제와 금융이 돌아가는 매개체의 역할을 합니다. 물건을 사고 팔 때도, 일을 하고 대가를 받거나 지불할 때도, 돈을 빌려주거나 빌릴 때도, 자산을 불릴 때도 모두 돈이 필요합니다. 특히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권력이 되고 돈인 법정화폐를 발행하고 분배하고 유통하는 중앙은행, 즉 정부가 권력을 갖게 되는 것이죠. 법정화폐 중에서도 달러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 금융, 무역 정책에 전 세계 국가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죠. 그런데 이 권력이 비트코인으로 넘어가게 될까봐 각국 중앙은행이 디지털 화폐를 고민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법정화폐의 권력이 비트코인으로 넘어간다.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이천팔 년 미국발 금융위기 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 미국의 여러 대형 금융기관들이 무너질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대형 금융기관의 공적 자금을 들여 위기에서 구해주고 실물 경제를 부양하기 위해서 막대한 규모의 달러를 발행해 유동성 공급을 확대했었죠. 달러 공급이 늘어나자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공급이 풍부해진 돈은 정말 돈이 필요한 사람이 아닌 돈이 많은 사람, 투자기관으로 더 많이 쏠리게 됐고 경제 성장이 아닌 자산 가치만 상승하게 됩니다. 부익부 빈익빈이 더 심화됐죠. 그래서 중앙은행 중심의 금융 시스템에 문제의식을 느낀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고 그때 등장한 것이 탈중앙화 철학을 가진 비트코인입니다. 일부 기관이 통제하는 화폐가 아닌 그 누구도 통제하지 않지만 금융거래는 가능한 일종의 화폐인 것이죠. 이후 비트코인 외에 이더리움 등 다른 알트코인들도 등장하게 됩니다. 처음에 중앙은행들은 비트코인을 비롯한 알트코인에 크게 신경을 쓰지는 않았습니다. 암호화폐가 실제 화폐의 기능을 할 것이라고 크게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점점 암호화폐 규모가 커지면서 중앙은행들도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금융회사들이 암호화폐를 제도권으로 편입을 하고 결제수단으로 사용하겠다는 기업도 늘어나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중앙은행들도 씨비디씨에 대해 주의 깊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몇 가지 변수가 새롭게 나타납니다. 중국이 씨비디씨를 먼저 치고 나갔고 코로나를 계기로 현금 없는 사회가 가속화됐죠. 중국은 지난해부터 씨비디씨인 디지털 위안화 검증 작업을 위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위안화를 통해 인민은행은 돈의 흐름을 모니터링하고 중국 개개인이 디지털 위안화를 사용한 내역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위안화는 현재 중국 내에서만 사용될 수 있지만 향후 해외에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달러 중심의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영향받지 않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다른 주요 국가에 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빠르게 씨비디씨를 발행을 하는 것일까요? 앞서 길게 설명했던 화폐 권력을 쟁취하기 위한 패권 전쟁 때문입니다. 중국은 오랫동안 위안화를 달러에 대항하는 기축통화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사십여 개국의 중앙은행과 위안화 스왑 계약을 하고 위안화 국제결제 시스템을 구축했죠. 하지만 위안화는 여전히 달러의 지위를 넘볼 수는 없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디지털 화폐가 막 등장한 지금을 절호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은 디지털 화폐로 화폐 패러다임이 바뀌는 시기를 노려 발빠르게 씨비디씨를 내놓은 것입니다. 또 코로나로 인해 오프라인 활동이 온라인으로 전환되면서 현금 거래가 줄고 온라인 결제가 급증했습니다. 현금 없는 사회가 가속화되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이 겹치면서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은 씨비디씨를 유심히 들여다보게 됐습니다. 씨비디씨 발행이 가시화된 건 중국이지만 씨비디씨를 준비하거나 연구하고 있는 국가들은 많습니다. 지난 일월 국제결제은행이 육십오 개국 중앙은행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연구를 진행 중인 국가는 전체의 칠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상용화 전 마지막 단계인 파일럿 테스트까지 진행 중인 국가는 아홉 개국으로 전체의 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씨비디씨가 나오게 되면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까요? 각국 정부가 어떤 방식으로 씨비디씨를 발행하고 어떻게 운영할지 아직 구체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씨비디씨가 나와도 비트코인과 씨비디씨가 공존하게 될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 이유로는 비트코인과 씨비디씨는 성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결제를 목적으로 등장했지만 현재 가치 저장 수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금처럼 자산으로서 기능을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씨비디씨의 목표는 화폐입니다. 결제, 송금, 지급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달러가 있다고 해서 금이 사라지지 않듯이 씨비디씨가 있다고 해서 비트코인이 사라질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각국 정부나 국제기구에서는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를 화폐가 아닌 자산으로 보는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자금 세탁 방지 기구인 에프에이티에프는 이천십구 년 비트코인을 암호화폐를 의미하는 cryptocurrency가 아닌 가상자산을 의미하는 버추얼 에셋으로 용어를 통일했고, 미국과 일본도 비트코인을 디지털 자산 또는 암호자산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정식 명칭을 가상자산으로 통일했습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도 비트코인은 달러보다 금을 대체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향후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안정화돼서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과 씨비디씨는 공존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과거 역사를 보면 국가가 발행한 화폐만 사용했던 것은 아닙니다. 미국에선 천팔백육십삼 년 이전까지 중앙은행이 아닌 민간은행들도 화폐를 발행했습니다. 호주와 스코틀랜드, 캐나다도 민간은행이 화폐를 발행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이 말은 법정화폐와 법정화폐가 아닌 다른 화폐도 같이 공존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단지 우리가 지금 대부분 법정화폐를 쓰는 건 국가가 쓰라고 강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도 법정화폐를 활용하지 않는 결제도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을 하다 보면 다양한 포인트들을 활용해 결제를 하기도 하고 게임 내에서는 게임머니를 쓰기도 합니다. 다만 이들은 특정 플랫폼 내에서만 쓸 수 있듯이 비트코인도 특정 블록체인 내에서 결제하는 방식으로 씨비디씨와 공존할 수 있겠죠. 저희가 몇 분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고려대 정보보호대학원 김형준 교수는 씨비디씨와 비트코인은 상호 보완적이기 때문에 각자의 역할대로 사용될 수 있을 것이다.
비트코인과 다른 암호화폐도 비트코인이 신세계백화점 상품권이라면 다른 코인은 문화상품권 등 각자의 쓰임새가 있어서 잘 사용될 것으로 본다고 전망했습니다. 가상자산 정보 포털 쟁글의 장경필 애널리스트는 비트코인의 결제 기능에 대한 기대감이 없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 실제 페이팔, 테슬라와 같은 테크 기업의 행보나 송금에서의 강점을 봤을 때 비트코인은 일정 부분 결제 수단 역할도 기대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반대로 씨비디씨가 나오면 비트코인은 위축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우선 결제 기능으로만 본다면 씨비디씨는 비트코인의 한계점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이죠. 비트코인은 너무 느리고 친환경적이지도 않고 변동성이 크며 결제와 송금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씨비디씨는 실제 사용이 가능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편의성을 높이고 거래 속도도 높일 것입니다. 그리고 블록체인의 기능을 활용해서 스마트 계약 기능도 넣을 수 있죠. 스마트 계약은 예를 들어서 정부 지원금을 씨비디씨로 나눠줄 때 특정 사용처에서만 쓸 수 있도록 하거나 사용기간을 정하는 것입니다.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는 향후 씨비디씨가 도입되면 지급수단으로서의 암호화폐 수요는 감소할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죠. 신한금융투자는 씨비디씨가 그리는 미래 보고서를 통해서 씨비디씨의 등장으로 차세대 거래수단으로 역할을 모색했던 암호화폐 입지는 위축될 전망이라고 했습니다. 씨비디씨가 비트코인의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고 만약 정부에서 법정 통화를 지키기 위해서 비트코인 거래에 대한 규제를 강화한다면 비트코인은 밀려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불안정한 요소도 갖고 있습니다. 씨비디씨는 그 가치를 일정하게 보증하는 중앙은행이 있지만 비트코인은 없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신뢰가 쌓이면서 디지털 금이다 라는 말이 나오고 있지만 언제 어떻게 신뢰가 무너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금은 가치 저장 수단 외에도 장신구나 반도체, 합성 재료로도 사용이 되고 있는 반면 비트코인은 다른 내재 가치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의 신뢰를 잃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심지어 누리엘 루비니 뉴욕대 교수는 씨비디씨가 주도하는 혁명은 삼 년 안에 이뤄질 것으로 내다보고 씨비디씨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민간 금융 서비스의 역할도 넘볼 것이라고 봤습니다. 루비니 교수는 씨비디씨가 등장하면 암호화폐도 필요 없고 모바일 결제 서비스인 벤모도 필요 없고 은행 계좌도 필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씨비디씨와 비트코인의 경쟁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씨비디씨 발행이 확산되고 비트코인의 위상이 약화될지 아니면 씨비디씨와 공존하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더욱이 미국과 중국이 씨비디씨를 발행하고 유통하기 시작한다면 씨비디씨를 두고도 패권 전쟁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각국의 씨비디씨와 암호화폐 간의 경쟁이 정치의 영역까지 이어질 수도 있으니 각국의 정부와 중앙은행의 입장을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